안녕하세요. 부동산으로 살아남기입니다. 최근 아파트 분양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말 그대로 분양가 10억 시대가 왔습니다. 따라 소형평수 대체제로 2룸 3룸 주거형 오피스텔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2025년 5월 입주 예정인 수원 아이파크시티 오피스텔 분양권 안내해드립니다. 세류역 도보 5분 거리 초역세권으로 입지 대비 워낙 가격이 좋게 나온 분양권입니다. 수원 아이파크 오피스텔 11단지 12단지는 주상복합 형태로 총 429실 오피스텔과 약 6,000평 규모의 스트리트몰 근린생활시설이 함께 구성되며 동간거리도 적정거리를 유지되게 설계돼 있고 미음, 디귿자 구조로 탁 트인 조망과 프라이빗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을 살펴볼까요? 단지 바로 앞 장다리천은 물론 마중공원 등 공원 조성이 잘 되어 있고 이마트, 백화점 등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는 등 상권 이용이 편리하며 뿐만 아니라 남수원초, 권선중, 곡정고교 등 이외 25년 개교를 앞두고 있는 곡반 3초중학교가 수원 아이파크시티 오피스텔 바로 앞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세류역과의 거리는 12단지와는 400m, 11단지와는 600m로 도보 5분이면 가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이며 아이파크시티 브랜드 중 역과 가장 가까운 위치입니다. 또한 수원역 GTX-C 노선이 이번에 착공을 시작하여 삼성역까지 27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수원버스터미널이 500m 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인프라는 수원 지역 최상입니다. 즉 수요자들에게 검증된 입지와 상품성을 입증받은 미니 신도시급 대규모 브랜드 단지 중 하나로 수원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 오피스텔 분양물건 중 가장 인프라가 좋은 단지가 아닐까 합니다. 내부 평형을 살펴봅시다. 내부 평형은 전용면적 55타입에서 84타입까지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1.5룸과 2룸의 공급량이 많지 않아 임대 수익을 고려한 매매의 경우 빠른 선점은 필수이며 55타입에서 65타입의 경우 남아있는 개수가 얼마 없기 때문에 먼저 분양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무상 품목이 빠질 수 없겠죠? 55타입, 60타입, 66타입의 경우 1에서 2인 가구를 위해 실속 있는 1.5룸 형태의 구조로 시스템 에어컨 2대와 인덕션, 빌트인 냉장고와 드럼 세탁기가 무상 제공됩니다. 72타입에서 77타입의 경우 선호도 높은 3BAY 구조로 되어 있으며 신혼부부, 은퇴부부 등 2인 3인 거주하시기 좋습니다. 무상 제공 품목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3대와 인덕션 그리고 주방 엔지니어드 스톤이 제공됩니다. 84타입의 경우 소형 아파트 25평과 동일한 구조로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타입으로 전체 비중 65% 이상 주력 평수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4BAY 판상형 구조로 개방감과 채광이 좋으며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시스템 에어컨 4대와 식기세척기, 인덕션, 엔지니어드 스톤이 기본 제공되어 수요자의 작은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옵션이며 기본 시 방 2개로 나눠집니다. 방을 넓게 쓰고 싶으신 분들이나 자녀 세대 있는 경우 확장하여 공부방과 침실을 함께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요즘 주거형 오피스텔은 소형 평수 아파트와 구조가 별다른 것이 없고 84타입은 모두 판상형 구조로 환기와 채광 개방감이 참 좋습니다. 주방의 경우 기역자형 주방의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많고요. 다용도실이 안쪽까지 공간이 넓습니다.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며 가장 중요한 공급가 알려드립니다. 55타입과 60타입의 경우 3억대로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하며 72타입에서 77타입은 4억대로 이루어져 있고 84타입 기준 5억 5천 공급가이며 상층부의 경우 5억 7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상당히 저렴한 분양가입니다. 특히 수원 아이파크시티가 위치한 곳은 경기도권에서 인구수가 많은 반면 주변 단지 노후도가 높고 신규 물량은 없는 반면 수요층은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11단지, 12단지는 아파트 못지않은 커뮤니티 센터도 갖추고 있습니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 업무 공간, 다목적룸, 스터디 라운지, 미팅룸을 비롯한 휴게 공간도 조성되어 단지 내에서 다양한 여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단지 아래에 있는 6,000평 규모의 스트리트몰 상가도 구성된다고 하니 입지는 물론 생활하시기 정말 편리한 오피스텔입니다. 여러분, 수원 아이파크시티는 7,000여 세대 랜드마크시티로 지어지는 하나의 미니 신도시급 타운으로 초중 고 12년간 이사 걱정 없는 학세권 단지, 없는 게 없는 주변 대형 편의시설, 교통인프라 최상지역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추후 26년 개통 예정인 세류 IC와 GTX 신호선, 인근 158만 평 스마트폴리스 호재도 있는 등 실거주하시기에도 입지가 굉장히 좋으며 투자용으로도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수원 아이파크시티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